안녕하세요, 매커입니다. 아, 오늘은 모카포트의 정확한 추출 용량을 아주 쉽게 조절하면서 일정한 맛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초보자분이나 고급 사용자분 상관없이 모두 이 방법을 따라 하시면 아주 편리하고 만족스러운 커피 맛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저는 모카포트를 사용하면서 가장 귀찮은 부분과 가장 어려운 부분 각각 한 가지씩 있습니다. 가장 귀찮은 부분은 사실 이 보일러통의 물량 조절하는 거고요. 가장 어려운 부분이 추출 정량 조절하는 겁니다. 아마 많은 모카포트 사용자분들이 동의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사실 이 두 가지가 서로 상호작용을 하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네, 좀 더 쉽게 설명드리자면 일반 반자동 머신의 경우는 추출량 조절이 가능해서 안정된 커피 맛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목표 추출량을 정해서 추출을 마무리할 수 있기 때문에 쉽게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원하는 추출 용량만큼 추출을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안정된 커피 맛의 정의는 쉽게 말해 물과 압력이 커피를 통과해서 긍정적인 맛을 뽑을 수 있는 물의 총량을 의미합니다. 후반에 추출되는 커피는 좀 부정적인 맛과 물이 섞여 있기 때문에 좋은 맛에 좋은 밸런스의 커피 맛을 내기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단 여기서 분쇄도와 추출 온도까지 깊이 들어가면 오늘의 주제에서 너무 광범위하게 벗어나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변수는 제외하겠습니다. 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모카포트의 이 부분을 어떤 식으로 적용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누구나 쉽게 추출 총량 제어가 가능합니다. 우선 보일러통의 물의 용량은 여기 안전밸브까지 넣으면 됩니다. 이제 보일러통의 물의 수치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준비할 거는 바로 이제 이 연필입니다. 이 연필은 어떤 용도냐면요, 컨테이너 내부에 수치를 기입하는 용도로 사용할 겁니다. 우선 컨테이너 내부에 최종 추출 용량 표시가 필요합니다. 저는 두 컵용은 오십에서 육십 밀리리터가 가장 좋은 커피 맛 추출이라고 보고 있고, 네 컵용은 팔십에서 백 밀리리터 정도가 가장 좋은 커피 맛이 추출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 컨테이너 내부에 기본적으로 두 컵 기준으로 봤을 때는 오십에서 육십 밀리리터 정도 위치가 얼마큼 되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물을 붓고 한 오십, 네, 저는 이 정도 보낼게요. 오십이 점 오라고 했는데 이 정도가 추출돼서 가장 좋은 커피 맛이라고 저는 판단해서 이 정도로 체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연필을 이용해서 눈금만 표시하면 됩니다. 단 여기서 주의할 점은 여러분들 여기다 스크래치를 내면 안 됩니다. 이렇게 알루미늄 소재 같은 경우는 여기 내부에 스크래치를 내거나 홈을 파거나 해버리면은 부식이 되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본인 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 수치만 이렇게 표시해 놓으면 됩니다. 제가 올해 매커 모카포트에는 이 컨테이너 내부에 눈금자가 다 표시가 될 겁니다. 안에다가 연필로 이렇게 눈금을 하나 표시해 놨습니다. 이렇게 눈금을 표시해 놓으면은 매번 추출할 때마다 추출량을 항상 고민하면서 어디까지 추출해야 될지를 잘 모르는 부분이 있는데 그게 깔끔하게 해결됩니다. 정확히 백 퍼센트는 맞추기 어렵지만 그래도 컨트롤만 잘하면 충분히 목표 범위 안에서 끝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놓으면은 여러분들 앞으로 보일러통에다가 물을 재거나 추출량을 조절하는 스트레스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안정적인 커피 맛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참고로 보일러통에 남는 물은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어차피 다 쓰는 게 목표가 아니고 가장 맛있는 원액을 추출해서 범위 안에 있는 커피 추출만 뽑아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일러통 안에 있는 남는 거는 이제 버리셔도 되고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럼 이제 추출 테스트를 통해서 얼마만큼 편하게 편리하게 추출이 쉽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일러통에 물을 담았습니다. 그냥 안전밸브 밑에까지 그냥 물을 채웠습니다. 바스켓을 올리고요. 그 다음에 퍽 스크린 사용합니다. dosing ring 올리고요. 원주 dosing량을 십삼 그램 정도 사용했습니다. 자, 침출봉 작업하겠습니다. 자, 다지기 한번 해주고요. 자, tamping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깔끔하게 tamping이 됐습니다. 이제 pre-infusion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추출을 진행할 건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 연필 자국 보이시죠? 이 선까지만 추출하고 끝내겠습니다. 그러면 추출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지금 눈금까지 도달했습니다. 좀 추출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추출이 마무리됐습니다. 나머지는 사용 안 합니다. 이렇게 추출이 끝났습니다. 한번 용량 보시겠어요? 정확하게 오십 밀리리터 추출이 됐습니다. 크레마 포함하면은 한 오십 점 이 밀리리터 되겠네요. 추출했을 때 보셨겠지만은 눈금선에 거의 왔을 때 추출을 마무리하니까 제가 원하는 딱 목표량까지만 도달해서 추출이 이렇게 정확히 됐습니다. 너무 편리합니다. 저도 이걸 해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예전에는 추출량에 대해서 눈짐작으로만 한다는 게 사실은 판단하기도 되게 어렵고 힘든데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눈금을 표시해 놓으니까 보일러 용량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요. 그 다음에 추출 최종 목표량도 이렇게 쉽게 추출을 뽑아낼 수 있고요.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맛을 봤는데요. 정말 뭐 끝맛에 쓴맛이라든지 좀 부정적인 맛 별로 없어요. 밸런스 잘 나왔고요. 커피 맛 너무 좋습니다. 진짜 강추입니다. 네, 강추예요. 오늘 이렇게 누구나 쉽게 정량을 추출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타겟하는 눈금만 표시하면 끝입니다. 모카포트를 활용해서 맛있게 커피를 추출하는 것들이 어려운 부분들이 좀 있는데 오늘 제가 이런 소개해드리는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맛있는 모카포트 생활을 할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앞으로 매커에서는 이 추출 방법을 기본 추출 방법을 도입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셨다면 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